공허의 구도자가 파괴됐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가?
저그다. 암흑 정무관님을 보호해라.
음, 이 지역에 있는 저그는 모두 제거됐을 텐데. 추적자들이여, 서둘러 근처 연결체 지점으로 이동해 형제들에게 경고해라. 난 좀 더 조사해봐야겠다.
원하는 말을 말하라. 좋다. 지금은 사방이 적이다. 조심해서 전진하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점멸을 사용해 이 균열을 건너가야 한다. 심판의 시간이다. 아무도 모르게. 뮤탈리스크다. 입자 분열기로 집중 공격해라. 지금은 다르겠다. 아무도 모르게. 흥미롭군.
제라툴, 기사단은 이곳에 있었습니다. 칼라 안에서 더 이상 그들을 감지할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하지 않소. 그대들은 신경삭을 끊지 않는 이상 칼라에서 사라질 수 없을 텐데.
그 불가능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아르타니스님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칼라 속 그분이 계셔야 할 자리에 공허만이 느껴집니다.
그림자가 우릴 뒤덮고 있어, 집행관. 아르타니스는 큰 위험에 빠졌소.
병력을 모아 그분을 찾으십시오. 우리 쪽 차원장인 카락스가 이 연결체 지점을 재건하게 도와줄 겁니다. 제라툴, 아르타니스님을 구해야 합니다.
암흑 정무관 제라툴님, 저는 칼라의 계급의 카락스입니다.
친구 카락스여, 이 연결체를 최대한 신속히 구축해야 하네.
이 관문들에서 전사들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훌륭합니다. 더 큰 적의 위협을 상대하려면 전사들을 추가로 소환해야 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연결체 지점이 재건됐습니다. 전사들이 준비되는 대로 임무를 계속 수행하십시오. 암흑 정무관님.
내 목숨을 라이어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원식의 목소리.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을 달라. 공허는 차가운 것. 좋다. 베라쿠.
공허 수정탑. 이걸로 나의 네라짐 형제들을 소환할 수 있겠군.
암흑 정무관이시여, 부름을 받고 왔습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지금은 따르겠다. 아무도 모르게. 베라쿠. 아무도 원하. 우리는 내 능력을 원하는가? 공허는 차가운 것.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명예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
우리는 아이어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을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베라쿠. 바로 이루어지리라.
아이어에 정의는 실현되리라. 나 아담 벨라
제라툴님, 저그가 공격해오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지금은 따르겠다.
영상은 끝났다. 우린 하나로 뭉쳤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무도 모르게. 심판의 시간이다. 우리는 베라쿠. 좋다. 현명한 선택이군. 그래도 우리는 왕과 하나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명령을 따라 전투가 펼쳐진다.
공허는 차가운 것. 이루어지리라.
엘라쿠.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좋다. 공허는 차가운 것. 지금은 빠르겠다. 좋다. 아무도 모르게.
저기 공허 수정탑이 또 하나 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제라툴님. 구.
제라툴, 칼라를 거부한 자여, 죽어라.
현명한 선택이군.
이 광전사들은 타락했다. 환종이 배후에 있는 게 분명하다. 단단히 준비해라.
흥미롭군. 심판의 시간이다. 엘라쿠. 지금은 흥미롭군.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공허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흥미롭군. 현명한 선택이군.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엘라쿠. 심판의 시간이다. 지금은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이것이 이 지역의 마지막 공허 수정탑인 것 같군.
어둠 속에서 우리가 왔습니다. 아무도 모르. 나는 원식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허는 차가운 것.
원하는 바 공허는 차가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좋다. 그대로 이루어
집행관 셀렌디스, 사라진 기사단을 만났지만 모두 타락한 상태요. 마치 조종이라도 받는 것처럼. 셀렌디스,
미롭군.
제라툴, 그, 그대의 존재가 느껴져. 칼라가 분노로 가득 찼어. 나의 정신이 압수되고 있어.
아르타니스, 견뎌야 하네. 우리가 지금 가고 있네.
너의 목숨은 의미도 목적도 없다. 내가 구원해주마.
아몬, 어둠의 신이 이곳 아이어에 있다. 그가 칼라를 조종하고 있어. 기사단은 장악당했다. 우리 네라짐은 신경삭을 끊었기 때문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다. 형제들이여, 이 광기를 멈추는 건 우리에게 달려있다. 난 구원의 길을 찾노라. 내 소명은 아르타니스에게 가야 한다. 부디 너무 늦게 도착하지 않기를.
들린다. 망각의 속삭임, 구원의 속삭임이.
방법을 찾으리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내 소명을 다하리라. 충정을 바치리라. 망설이지
칼라, 분노, 광기.
명예가 있다.
그의 속삭임이 들려온다.
싸우게 아르타니스. 아몬에게 굴복하지 말게.
끝없는 증오.
아몬이 칼라를 타락시켰네. 그 신경삭을 통해 그댈 조종하는 것이야. 신경삭을 제거해야 하네. 아몬.
이 육체와 프로토스는 모두 나의 것이다. 망가진 순환을 끊겠다. 너는 날 막지 못하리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중추석이 인도할 걸세. 젤나가를 찾게.
제라툴, 날 용서하시오.